누구든지 땅에서 복을 비는 사람은 성실하신 하나님을 부르면서 빌고 땅에서 맹세하는 사람은 성실하신 하나님을 두고 맹세하게 될 것이다. 지난날의 고통은 잊혀지고 다시는 내 눈앞에 나타나지 않을 것이니. 이사야 56장 16절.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, 오늘도 새벽별을 볼 수 있는 밝은 눈을 주셔서 감사합니다. 주님이 주신 두 눈으로 아름다움을 많이 보고 감사를 담게 하소서. 오늘 주신 말씀에서 지난날의 고통은 잊혀지고 다시는 내 눈앞에 나타나지 않을 것이니 라고 복을 주셔서 감사합니다. 환난이 이제 사라졌으니 다시 시작하자는 회복의 메시지를 주셔서 감사합니다. 끄트머리라는 말처럼 끝은 사실 새로운 시작입니다. 십자가에서 예수님이 죽으셨지만 부활의 시작이었음을 고백합니다. 그 은혜로 우리는 살아있습니다. 고통 뒤에 있는 새로운 삶으로의 출발을 봅니다. 우리에게 고통의 십자가 이후 부활의 영광을 주옵소서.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